오늘은 마태복음 28장 1절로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주제로 요약 강의 큐티를 나눠봅니다. 여러분, 벌써 마태복음 요약 강의가 마지막 장까지 왔습니다. 내일부터는 마가복음 핵심 요약 강의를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안식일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수직하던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아멘. 초대교회 때부터요, 오늘날까지 가만 보게 되면요, 교회에서 뭐 큰 일들은 남자들이 다 하겠지만은 작은 일들을, 세세한 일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정말 교회에서 꼭 필요한 일들을 하는 거 보면은 다 이 자매님들이 다 하시더라고요. 여자 성도님들이. 근데 이 초대교회 때도 그랬어요. 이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다 도망갔어요. 부인하고 저자고 맹세하고, 또 어떤 제자는 엠마오로 자기 고향으로 낙향하는 친구들이 있고, 또 나 베드로나 이런 친구들은 또 갈릴리 바닷가로 다시 고기 잡으러 돌아가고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잊지 않고 가슴에 딱 묻어두었던 이 여자들은요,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믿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새벽 미명에 여자들이 사흘째 되는 날 여자들이 예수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진짜 부활의 뜨거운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을 제일 먼저 찾아갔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뵐 수 있었는데, 본문에서는 다른 여자들과 두 번째로 찾아간 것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염려하는 대로 안식일이 지난 후 첫날, 즉 주일이죠. 주일날 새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12번이나 나타나 보였는데 12번. 본문은 예수님이 두 번째 나타났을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신 것을 순서대로 열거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첫 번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 요한복음 20장 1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서 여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마태복음 28장 9절, 누가복음 20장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나타난 것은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4절, 고린도전서 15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나타난 것은 엠마오로 낙향하고 있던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내용이 마가복음 16장 12절, 누가복음 24장 13절에 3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타나신 것은 예루살렘에서 도마가 없을 때 열 사도에게 나타났습니다. 이때는 도마가 빠져 있었죠. 이게 누가복음 24장 39절, 요한복음 20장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나타났을 때가 예루살렘에서 11사도에게 나타났습니다. 이때는 제자들이 다 있었죠. 요한복음 20장 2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마도 있었죠, 이 자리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나타났을 때가 갈릴리 해변에서 일곱 사도에게 나타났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여덟 번째 나타났을 때에는 갈릴리 산에서 11사도에게 나타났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 본문이죠. 그 다음에 마가복음 16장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나타났을 때가 갈릴리에서 500의 형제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 번째 나타났을 때가 예루살렘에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에게 나타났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1번째 나타났을 때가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승천하실 때 사도에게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 사도행전 1장 3절, 누가복음 24장 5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2번째 마지막 나타났을 때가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도행전 9장 33절에서 6절, 고린도전서 15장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갇히셨던 무덤을 살펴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돌로 만든 굴이었습니다. 이 굴은 아리마대 사람의 부자 요셉이 가족 무덤을 하려고 준비되었던 겁니다. 여기서 아리마대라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서북쪽으로 25km쯤 떨어져 있는 성을 얘기합니다. 굴이 입구를 큰 돌로 막아놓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굴을 파고 둥그렇게 돌을 갈아가지고 여러분 이거를 시체를 넣고 돌을 굴려서 딱 놓고 횟가루로 딱 칠하면 이때부터 국권이 발동됩니다. 그러니까 굴이 입구를 큰 돌로 막아놓고 국권으로 인봉해 놓았던 것이 함부로 아무나 열지 못하는 것이요. 법에 걸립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큰 지진이 일어나고 주위 천사가 내려와서 돌을 굴려 치우고는 그 굴린 돌 위에 앉았던 것이고 그 천사들로부터 예수님이 부활했음을 전해 듣고 알게 되었다라고 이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본문 7절에 보니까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자, 다시 이제 본문 8절 10절 이어서 봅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자들이 천사를 하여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크게 기쁜 마음으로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뛰어가는 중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자들에게 평안하뇨? 하고 평안을 묻자 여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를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서워하지 말고, 그 여자들이 참 굉장히 무서웠던 것 같아요. 무서워하지 말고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볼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잠깐 쉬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만나자고 하셨을까? 아니, 여자처럼 여자들이 뛰어가는 거 나타나가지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하시면 되시지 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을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엠마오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에게 나타나서 예수님 확인시켜주니까 그들 다 돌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각자 흩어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갈릴리로 가서 다시 바닷가로 돌아갔고, 어떤 제자들은 고향으로 낙향하고 있었고 엠마오로. 그러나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려면 그냥은 만날 수 없었죠. 절대로 그냥 만날 수 없습니다. 왜냐? 아니, 예수님을 팽개치고 도망간 제자들이 무슨 면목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회개하고 갈릴리로 가면 됩니다. 갈릴리로. 그러면 제자들에게 있어서 갈릴리가 어떤 곳입니까? 주님이 갈릴리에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하셨을 때 그들은 다 뒤로 내팽개치고 다 배고 그물이고 동역자고 아버지고 다 내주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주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신 것은 너희가 내가 처음 불렀을 때 너희가 순종하고 따라왔던 그 처음 신앙으로 돌아가야만 나를 만날 수 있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었을 때의 그 감격과 기쁨 그리고 소망을 잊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 그때의 신앙과 지금의 신앙이 어떤지 우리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세례를 받을 때 저는 김정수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았는데 제가 무릎을 딱 꿇고 양복, 그때 어머님이 처음 양복을 해주셨어요. 그 기억이 납니다. 양복점에 가서 양복을 탁 잰 거. 그 양복 탁 입고 넥타이를 탁 매고 세례 받으러 갔어요. 저하고 어머니하고 맨 앞자리에 앉았고, 근데 김정수 목사님이 내가 민창식 씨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고 성수를 내 머리에 떨어뜨리는데요. 온몸이 그냥 닭살이 돌면서요. 막 뜨거운 게 막 이에 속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눈물이 막 쏟아지면서 그냥 막 눈물 콧물 흘리면서 주님, 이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목숨 걸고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주의 종이 되어서 내가 목숨 걸고 주님을 증거하겠습니다. 정적으로 했거든요. 그 후로도. 근데 지금 목회를 한 30여 년 하다 보니까요. 아, 그 열정이 어디로 가는지 없어요. 없어요. 저와 여러분도 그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그 열정과 기쁨과 그 감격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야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거든요.
만일 처음 그때 신앙이 만약에 우리에게 퇴보되어 있다면 우리 또한 다시금 처음 신앙 그 자리로 돌아가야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본문 11절 15절입니다. 여자들이 갈새 파수꾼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제사장들에게 고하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가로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적질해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되지 않게 하려 하니 군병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돌무덤을 지고 있던 파수꾼들은요, 천사들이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돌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는 무서워 떨면서 죽은 자같이 되어 있습니다. 수직되어 있다고 했습니까? 수직. 일자로 꼬부지 굳어있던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근데 이들이 정신을 차리고 성 안에 들어가서 대제사장들에게 그 되어진 일을 그대로 보고하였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모여서 의논을 하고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군병들이 우리가 너희들이 잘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시체를 도취해 갔다고 사람들에게 퍼뜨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만일 총독이 너희를 죽이려고 하면 우리가 막아주겠다. 그래서 군병들이 그대로 하였더니 그 거짓 소문이 유대인들에게 두루 퍼졌습니다. 오늘날도 그렇게 믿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참 기가 막힌 거죠. 이 소문이라는 것이 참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무서운 거예요. 이 사람은 세뇌적인 동물이라고 했잖아요. 한 번, 두 번 들어 자꾸 듣게 되면 그걸 믿어지는 겁니다. 다시금 본문 16절 마지막 절 20절까지를 살펴봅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11 제자가 소식을 전해 듣고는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뵙고 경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의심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안심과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을 갔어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들에게 내 형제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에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명령을 내리십니다. 자, 제자들은 이제 쓴맛 단맛 다 본 거예요. 육해공을 다 거친 이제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성령만 내리시면 이제 물물 가리지 않고 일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곧 성령을 내려주실 거니까, 보혜사를 보여줄 거니까 예수님 미리 명령을 내립니다. 이걸 우리는 지상명령이라고 하거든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마지막 주님의 지상명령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3년 동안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습니다. 그 배운 거, 너희들이 배운 것을 똑같이 가르쳐서 그걸 지키게 해라. 여기서 지키게 한다는 것은 keeping, K-E-E-P-I-N-G, keeping이 아닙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걸 막는 그런 keeping이 아닌 게요. 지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watching, watching, W-A-T-C-H-I-N-G, watching. 내가 너에게 가르친 것을 너희도 가서 가르쳐가지고 그대로 그들이 지키게 살펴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해라. 세례도 주고 삼위일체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게 아니다. 세상 끝날이 올 때까지, 내가 재림하서 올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건 뭡니까? 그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내 스스로 내 머리와 내 지식과 지혜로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않고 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령의 조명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와 여러분도 지상명령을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려던 그들은 다시금 부르시고 내 형제라 부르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 모습을 돌아보면서 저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신 주님의 성호를 찬양합니다. 이 부활의 기쁨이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소망과 위로가 되게 하셔서 제가 흔들리지 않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